네, 그렇다면 남편들은 보통 이혼을 결심할 때 어떤 이유들로 결심을 하나요?
스스로 이혼 결심을 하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합니다. 남자분 입장에서 이혼 결심을 할 때는
오늘은 남편의 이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네, 요즘에는 남성분들과 여성분들 중 어떤 분이 이혼 상담을 더 많이 하러 오시나요?
네. 비율적으로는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이혼 상담하러 많이 오기는 하는데요. 저희 의뢰인들만 놓고 이제 비율을 따지자면 여자분들이 한 60, 70%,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한 30, 40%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다면 남편들은 보통 이혼을 결심할 때 어떤 이유들로 결심을 하나요?
이제 남편들 입장에서는 이혼 소장을 받고 오는 경우가 많긴 한데요. 스스로 이혼 결심을 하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합니다. 남자분 입장에서 이혼 결심을 할 때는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. 나는 이제 이렇게 돈만 벌어다 주는 기계인가. 밖에서 돈 번다고 굉장히 힘들게 생활을 하다가 집에 들어가는데, 집에 들어가면은 애들은 엄마하고만 있고, 게다가 애들이 막 이제 사춘기가 되면서는 더 아빠를 막 무시를 하고 아빠한테 대들고 엄마랑 똘똘 뭉쳐있고 이제 이런 모습을 보면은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죠. 게다가 이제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는 경우에는 본인이 힘들게 일해서 번 돈으로 부인은 엄청난 이제 명품 구입을 하고 또 자녀 교육에 엄청 돈이 또 많이 들어가고, 그래도 차라리 자녀 교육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는 별로 생각을 안 하시는데요. 그걸로 부인들이 엄청 사치를 하거나 이제 이런 경우에는 좀 삶의 회의가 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렇다면은 이혼을 하고 싶은 사람도 많지만 이혼을 하기 싫은 사람도 있잖아요.
네.
남편과 이혼하기 싫은 아내분들이 좀 주의해야 할 말이나 행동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약간 남자의 자존심을 자극하는 말, 다른 남자들이랑 경제적인 능력을 이제 비교하는 말, 특히 이제 뭐 이거는 남자 여자 이제 똑같을 것 같아요. 본인 가족, 부모님에 대한 욕, 뭐 부부싸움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약간 지켜야 할 선이 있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이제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남자분한테 이제 엄청 상처가 되는 말, 당신이 해온 게 뭐 있어, 뭐 두 쪽만 뭐 차고 왔다는 둥, 뭐 이런 말, 그런 거는 이제 엄청 자극이 되고 한번 자존심에 이제 스크래치가 나면은 좀 회복하기가 어려운 거죠.
그렇다면 오히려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해야 될 행동이나 말이나 있다면?
<laughs> 뭐 다들 아시잖아요. 고맙다, 사랑한다, 막 너무 잘했다, 뭐 당신이 최고다. 근데 이런 말 하는 부부들 거의 없잖아요. 예, 근데 이제 그런 말만 이제 잘 해주더라도 저를 찾아올 일은 거의 없을 것 <laughs> 같긴 한데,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가장 듣기 좋은 말 해주는 게 참 힘든 일인 것 같긴 합니다.
그렇다면 남편이 나랑 살면서 혹시 참고 살고 있는 건 아닌가 뭐 이런 그걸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?
거의 100쌍의 부부가 있다고 하면은 99.9%가 다 서로를 참고서 살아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상대방한테 불만이 없는 부부는 아마 없을 거예요. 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참고 살아가는 거고요. 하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면 좋겠어요. 그렇지 않으면 이제 나는 다 잘하는데 상대방만 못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이혼으로 가는 수밖에 없거든요. 뭐 예를 들면은 명절 때 상대방 부모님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평소에라도 나의 부모님은 가까운 곳에 있어가지고 항상 만날 수 있는데 뭐 상대방 부모님은 지방에 있어서 이제 올라오기가 힘들다. 근데 이제 올라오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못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는 본인 부모님도 사실 만나고 싶고 뭐 아이도 부모님을 보여주고 싶고 이럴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이해를 못하고 다툼이 되면은 안 되는 거니까 좀 서로의 입장을 좀 생각을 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듭니다.
그렇다면 오늘 내용 요약해 주시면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모든 부부는 이제 맞춰 살아가야 되는 거고 성격 차이가 없는 부부는 없습니다. 다만 상대방 입장에서 역지사지하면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저를 찾아오는 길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